네, 이번에는 이 한화창호기계 두영테크 평면 사상 용접기 세팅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차 날, 이제 평면 사상 날의 높이나 이런 것들을 세팅을 해야 되는데요. 일단 지금 에어가 들어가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면 이제 사상 날이 후진한 상태에서 이제 세팅의 작업이 들어가야 되는데, 정말 참고하셔야 되는 게 이 후진 상태에서 세팅을 아무리 해줘봐야 의미가 없습니다. 어떻게 되는가 하면 에어를 먼저 제거를 하고 지금 이 사상날을 한 10mm 정도 전진을 시킵니다. 에어가 빠진 다음에 한 요 정도. 자, 보세요. 지금 이쪽 마주치는 이 끝부분을 전진을 시키고 나서 세팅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 상태에서 우리가 원하는 건 밑에 보면 요 볼프란자를 조정하는 게 있거든요. 이 볼트라고 또 이 스프링 볼트를 잡아주는 렌치 볼트가 또 하나 있습니다. 요거를 일단 살짝 푸시고, 자, 만약에 이게 이렇게 텐션이 없다, 이 사상 날면에 안 올라왔다, 그때는 뒤에 스프링 볼트를 가지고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 평면 사상에서 꼭지가 올라와야 됩니다. 올라오고 또 나서도 이렇게 텐션이 조금 있어야 돼요. 조금 어느 정도는 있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또 너무 많으면 막 이 새를 긁어 묶듯이 많이 올리면 의미가 없고요. 이렇게 손으로 눌렀을 때 물렁물렁한 정도. 쉽게 말해서 우리 토마토를 만졌을 때 토마토가 껍질에 빵꾸가 안 날 정도에서 사람이 눌렀을 때 물렁물렁한 그런 느낌 정도라고 표현을 해드리면 이해가 가실지 모르겠네요. 말 그대로 너무 수박을 이렇게 누르듯이 빡빡하면 안 된다는 거죠. 수박 껍질처럼. 토마토 정도가 적당하겠네요. 그 정도로 이제 어떤 물렁함을 기준으로 잡으시고, 잡았으면 요 이제 밑에 2mm 렌치 볼트로 고정을 딱 시켜줍니다. 이렇게 고정을 딱 시키면 이제 텐션이 이 정도 딱 만지면 톡톡톡 튀거든요. 그때 이제 복귀를 시키고, 복귀를 시키면 지금 이게 평면에서 이게 날이 올라와 있거든요. 이 날이 지금 이렇게 날이 걸리거든요. 근데 이 날을 조정해 줘야 된다는 거죠. 조정하는 건 요 밑에 볼트를 올려서 이렇게 이제 올려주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가지고 올려놨다가 기본 세팅을 잡아놨다가 날이 출발하면서 딱 이렇게 올라온다는 거죠. 이게 보통 분들은 후진된 상태에서 이거를 조정하려고 막 조정해 놓아도 조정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간 거는 전진하고 나서 날이 어느 위치에 와 있느냐, 그 기준으로 자꾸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죠. 항상 제가 현장 가서 기사분들한테 강조하는 부분이 그 부분인데, 항상 요 에어를 빼고 작업하시라, 전진한 다음에 작업하시라, 요 부분을 조금 한 번씩 잊어버리시고 후진 상태에서 작업을 하셔가지고 이쪽 부분이 더 망가진다 그래야 되나요? 세팅이 더 틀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사상날을 세팅할 때 어느 회사 메이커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한화창호나 두영테크 뿐만이 아니고 에어를 제거를 하고 살짝 한 10mm, 20mm 전진, 손가락 한 마디 정도가 전진된 다음에 그 점에서 요 사상 날판보다 사상날이 조금 더 올라와 이렇게 딱 걸릴 정도는 대줘야 된다는 거죠. 걸리고 텐션도 있고 뭐 그렇게 기준을 잡아서 세팅을 하면 세팅에 문제가 없을 겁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평면 사상날 텐션과 세팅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